서구청이 연고 없이 죽음을 맞이한 구민에게 장례를 치러주기로 했습니다. 고독사하거나 생활이 어려운 저소득층 사망자에게 장례 비용이 지원됩니다. 보도에 장동원 기자입니다.
지난해 서구청은 쓸쓸히 생을 마친 주민들을 위해 합동 위령제를 올렸습니다. 구청장이 제주를 맡았고 외로운 넋을 달래는 씻김굿도 이어졌습니다. 지자체가 직접 무연고 사망자에 대해 위령제를 올린 것은 전국에서 처음입니다. 서구는 무연고자뿐 아니라 소외계층으로 범위를 넓혀 장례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평생을 이제 힘들게 살다가 외로운 죽음을 맞은 고인에 대한 어떤 존엄성과 평안한 영면을 그 돕는 어떤 상부상조의 공동체 의식의 실현으로 복지 사각지대를 이제 해소해 보고자.
서구에 주민등록을 두고 실제 거주한 사람 중 연고자가 없거나 알 수 없는 경우, 부양의무자가 있지만 장례를 치를 능력이 없는 경우, 연고자가 시신 인수를 거부하는 경우 등이 지원 대상입니다. 연고 없이 고독사한 경우에는 동주민센터와 봉사단체가 장례를 준비하게 됩니다. 장례는 일일장으로 업체가 장례를 치른 뒤 장례비를 구청에 청구하게 되며 최대 백육십만 원이 지원됩니다. 서구는 최근 장례 지원을 위한 조례를 마련했으며 내년부터 시행에 들어갑니다. 부산에서 장례 지원 조례가 제정된 곳은 동래구에 이어 서구가 두 번째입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